반지 때문에 냉전을 겪던 김봉연 씨 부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고요?
마음에
그 분위기가 벌써 들어오면서 기분이 다 달라지는데 나도 나, 나도 기분이 좋은데 여자들은 여자들은 어쩌겠어.
이뻐질 것 같아.
여자가 화장한다고 뭐 좀 달라지나? 응?
마음의 화장까지도 되는 것 같아.
반지 대신 결혼의 의미를 되새기는 자리. 아내에게 미안한 봉연 씨가 미리 준비했는데요. 득자 씨는 벌써 마음이 다 풀렸습니다. 남편의 배려만으로도 행복해지는 아내입니다.
몰라보면 어떡하지? 아니, 무뚝뚝한 남자가 이런 감각이 있으셨나 봐.
결혼 삼십칠 년, 수줍던 아가씨였던 아내는 손자 하나를 둔 할머니가 됐지만 여자는 여자.
이 사람이 이거 뭐 지금 다 내놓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다 늙어가지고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이렇게 안 입어보고 언제 입어보겠냐고.
젊었을 때 했어야 되는데 한꺼번에 삼십칠 년 걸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오늘 기대를 좀 하셔. <laughs> 그래, 이쁜 짓도 많이 하고.
고집 세고 무심했던 남편이 처음으로 마련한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제 미소 외치면 입술 다물고 입꼬리 음.
활짝 웃어봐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음. 더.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를 했던 봉연 씨. 치열한 승부의 세계를 살아와서일까요? 감정의 표현이 영 어색하기만 합니다.
카메라 보시고요. 처음에 이제 미소.
조금씩 분위기가 풀리면서 봉연 씨는 웃고 아내는 반지를 잊은 지 오래입니다. 운동선수의 아내로 살면서 남편이 최고의 컨디션을 갖도록 늘 조심하며 살아온 득자 씨. 힘들었던 시간을 모두 보상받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다가 아닙니다.
삼십칠 년 동안 당신이 나한테 헌신하고 애들 잘 키워주고 나 보필 잘해준 거에 대한 고마움을.
우와. 이것을? 어머, 어머, 웬일이야? 오, 세상에.
며칠 전 아내를 눈물나게 했던 그 반지?
오, 너무 예쁘다. 어, 예쁘긴 하네.
이게 얼마나 해요? 네.
팔십구만 원 정도 하는.
자, 이렇게 넣어놓으시고요.
손가락이 안 삐진다고.
갑시다. 얼른, 얼른.
생각보다 비싼 값에 아내를 끌고 나왔지만 봉연 씨는 이내 발길을 돌렸습니다.
아예 기대를 처음부터 안 했어야 되는.
아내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 저 제일로 마음에 들었던 것이 이거였던가요?
네네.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던데.
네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더 기쁘게 해주려고 몰래 간직하고 있었죠.
또 생각지도 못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또 신경 써주고 마음을 써줬다는 게
이미 크게 실망했던 터라 감동도 두 배.
이렇게 좋은 날, 좀 이렇게 왜 울어, 이 사람아. 좀 기분 좋게 웃, 웃어야지. 내 옆에 있어야지 완, 완성이 되는 거지. 이게 뭐 혼자서 그렇게 아무리 꾸미고 그래서 가서 뽐내봐야 옆에 내가 없으면 재미없을 거야.
그리고 봉연 씨가 마지막 한 방 홈런을 날립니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세월의 무상함을 우리를 돌이켜보면서 어느덧 삼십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구려. 그동안의 당신과 나의 생활을 볼 때 여유라는 단어는 각자가 가지기는 어려웠던 것 같소. 앞으로 더욱 사랑하면서 화목하게 살아갑시다. 사랑합니다. 그거 안 닦아.
고마워요.
어, 그래.
부부란 함께 있어야 완성되는 퍼즐, 서로가 있어 행복합니다. 상남자 윤철형 씨가 운영하는 연기학원. 여느 때 같으면 아내와 함께지만 오늘은 혼자입니다.
여보세요? 응. 여섯 시가 넘어? 아, 어떡하긴 뭐 밥 해야지 뭐 내가. 나 밥하고 이따 애들 먹어야 되니까.
외출했던 아내가 늦어져 평소 아내가 하던 이십여 명의 원생들 식사까지 준비해야 합니다. 집에서 연습한 가락이 있어 알아서 뚝딱뚝딱. 삼 년 전 학원을 처음 시작할 때 아내의 도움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습니다. 비용도 문제였고 내일처럼 해줄 사람을 찾기는 더욱 어려웠죠.
얘들아, 밥 먹어.
부부가 이십사 시간 함께하니 힘들 때도 있었지만
김치밖에 없어, 김치밖에. 네.
학원이 생각보다 빨리 자리를 잡는 데는 아내의 공도 컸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넘겨도 나타나지 않는 아내.
아니, 지금 몇 시예요? 청소 다 하고 밥 다 먹고 모자라가지고.
철영 씨가 언짢은 기색을 보인 건 아내가 늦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짜 오늘 처음이 처음. 제가 여기 하루 종일 매일매일 저기 제가 다 하거든요.
늦어서 저녁밥도 먹지 못하고 수업을 해야 하는 아내. 선영 씨는 학원 살림에 수업까지 맡았습니다.
한국무용 수업이 있어서 수업 준비해야 되니까 옷도 갈아입고 또 음악도 좀 고르고 해야 되거든요.
잠시도 못 쉬고 창고에서 옷을 갈아입은 뒤 수업에 나서는 선영 씨. 남편의 권유로 한국무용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기둥 세우고 내리고 둘, 둘, 셋, 넷.
결혼 후 남편의 바람대로 살림만 했지만 아이들이 크자 아내에게 일을 권한 건 남편. 그런 아내가 철영 씨는 안쓰럽습니다. 아이들 다 키워 느긋하게 살 나이에 남편 말을 따라 묵묵하게 일하는 아내. 그때 철영 씨가 기다리던 손님이 왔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늦으셨어? 아니, 나는 이거.
며칠 전 아내 모르게 가구를 주문했습니다. 아내가 수업하는 동안 몰래 방을 꾸미기 위해 분주한데요.
여보, 잠깐만 와봐.
뭔데요?
아이, 와봐. 설거지 나중에 하고. 빨리 와봐.
뭔데?
아내에게 깜짝 선물을 마련한 철영 씨.
뭔데 그래?
아이, 가만있어. 한번 뛰어봐.
<laughs> 어?
<laughs> 이게 뭐예요?
어?
<laughs> 원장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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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
생각하지도 못했던 남편의 선물입니다. 이제 선영 씨에게 자신만의 공간이 생겼습니다. 아내는 수업이 끝나도 딱히 쉴 공간이 없었습니다. 집에서처럼 학원에서도 아내가 마음 편한 공간은 일거리가 밀려있는 부엌이었죠.
마음에 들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할 생각을 했어?
하여튼 믿고 따라와줘서 그동안 고마웠어. 사랑합니다. 내가 표현은 못하지만 사랑합니다.
워낙 강해서 어렵기만 했던 남편의 배려가 고맙고 놀랍기만 한 아내 선영 씨.
자, 앉아봐, 이제. 앉아봐. 앉아봐.
평소 애정 표현을 못하는 남편에게 불만이 많았지만 그 어떤 말보다 뜨거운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회생활에서 나의 어떤 자리를 자리매김해주는 그런 표현 같아서 어, 너무 기분 좋았고요. 남편이 이만큼 이렇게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그렇게 깊게 생각해 준다는 사실이 너무 고마웠어요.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또 뭐 아내가 가지고 있는 몰랐던 생각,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해 나가면서 새록새록 생기고, 음, 아, 뭐 반성하는 것도 많았고, 또, 아, 내가 고쳐야 할 부분이 많고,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어, 좋았던 것 같아요.
부쩍 살가워진 최성규 씨 때
정연아, 전화해야 돼.
몇 시인데요?
생일. 자.
아.
캐나다에 있는 딸의 생일을 맞아 영상통화.
여보세요?
어,
나다.
전화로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입술 이렇게 빨갛게 발라.
입술만 발랐슈, 입술만.
오빠는 안 나왔어?
아, 또 팬티 바람에 나와가지고 다시 왔다.
딸의 생일 축하 케이크는 아들이 마련을 했는데요.
너 밑에 바지 그 팬티냐? 어?
아이들이 크니 한자리에 모일 기회도 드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들 덕분에 부부는 모처럼 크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아, 웃겨서 혼났네.
기러기 아빠 생활을 오래 해 늘 아이들이 그리운 선규 씨.
너무 그러고도 남어.
아, 왜 눈물이 나지?
정현 씨는 눈물을 쏟습니다. 생일상을 차려주지 못해 미안한 엄마의 마음.
차려줬어야 되는데 시집가면 어떡하냐?
자식은 출가하면 그만이지만 부모의 삶은 휴가도 은퇴도 없습니다. 짧은 연애 후 결혼한 부부는 아이들 낳고 키우느라고 바빴습니다. 이젠 성인이 된 아이들은 부모 곁을 떠났고 신혼 때처럼 다시 부부만 오롯이 남게 됐습니다.
정연아, 그 계단 조심하고 어, 이 층으로 천천히 올라오세요.
울적해하는 아내를 위한 이벤트.
뭐야? 정연아, 아휴, 유치해라. 무릎 아프고 시린데 계단 천천히 올라와. 당신은 천사야. <laughs> 그럼 조심히 이. <laughs> 문을 열고 들어와.
아내를 놀라게 한 건 요란한 옷차림의 남편.
자, 손을 잡으시고.
태국 황태자야?
자.
아우, 누가 볼까봐 무서워. 여기.
사랑 표현을 잊고 산 아내는 민망한데 선규 씨는 아내에게 프로포즈를 합니다.
아유,
이제 애들도 다 지네들 짝 찾아서 갈 거고 또 가정을 꾸밀 거고 또 이제 우리 둘만 또 이렇게 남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을 많이 갖고, 어? 그리고 이제 더 행복하게.
오빠랑 나랑? <laughs> 뭐 이게 없으면 아니면은 마음의 선물 같은 건 싫고 먹으니까.
어.
살아온 날만큼 살아갈 날도 많은 부부.
뭐 하려고?
아싸! <laughs> 아싸! 웃으며 삽시다. 웃으며 삽시다. 우리는 웃으며 삽시다.
노래를 해, 노래를.
노래? 네. 이 세상에 하나밖에
어, 느끼해.
둘도 없는 내 여인은.
내 여인아, 행여 당신 외로.
이제야 고백합니다. 당신이 있었기에 오늘이 있다고. 밖에서 아무리 힘들고 외로워도 당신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다고. 사회에선 은퇴지만 집에서는 시작인 중년의 나이, 제이의 신혼이 시작됐습니다.
찬밥 있으니까 그거 그냥
찬밥! 찬밥도 이게 밥도 밥이 떡이 져가지고 아 많이 해야 따뜻한 반상.
조금만 이따가 먹으면
어?
애들 같아, 애들.
밥은 언제 먹냐? 빨리빨리 좀 다 차려봐.
집밥을 먹어야지, 집밥을.
아유, 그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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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이게 반찬이야, 이게? 이거 이것도 왜 이렇게 맵다는 거야, 이거는? 아우, 짜. 설거지나 말아, 이거 누가 해? 여자도 이게 직업이야.
알았어.
여기 파리가 낙상을 할 정도야.
아니.
그걸 내가 닦았으니까 먼지가 없는 거지. 치워.
여보! 여보!
아, 오줌 맞아 죽겠다, 진짜.
여보! 아, 이거 말고 큰 거 들고 오라고.
승질내지 말고 있어.
아유, 저리 가.
알았어, 알았어.
가정으로 복귀한다. 아버지 휴가!